그래서 꼭 자주 반복해야 될 말. 나는 운이 좋습니다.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으면은 일본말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이걸로 혼자 한 거예요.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이렇게 자주 그렇게 말함으로써 우리 몸의 세포 구십구 퍼센트가 운이 좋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 관상사주 다 뭐 옛날 궁합보 결혼했으면 우리나라 다 잘 살았게. 자기가 어떻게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세상은 달라집니다. 사주팔자 이것은 하나의 삶의 산의 참고일 뿐이지 그렇게 된 건 아닙니다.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한번 해볼까요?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다시,
私は運がいいです。
私は運がいいです。
다시 한번 할까요? 아다시아 운가 이데스 시작.
私は運がいいです。
私は運がいいです。
일본말 싫다 그러면 I'm lucky. 그 똑같은 말이에요. I'm lucky. I'm lucky. 자기 삶을 위해서 반복, 이런 말을 반복하는 이 말이에요. 긍정적인 말을. 지금 내가 보더라도 이번에 엔엘피 받으신 모든 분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 늦은 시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무엇인가 얻기 위해서. 우리 마음이 무엇인가, 이 마음의 변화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해왔잖아요. 자, 수리의 향기는 백리를 간답니다. 백리. 수리의 향기는 백리를 가. 꽃의 향기는 몇 리 간, 간지 아십니까? 화양? 화양천리. 꽃의 향기는 천리를 간답니다. 인간의 향기는 몇 리 간지 아십니까? 백천, 뭐, 그 다음 뭡니까?
만리.
네, 오늘 그 김 선생님 아주 <laughs> 잘하십니다. 인양만리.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꽃보다도 아름답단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좋은 마음 가지고 좋은 향기로 가면은 말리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된다 이 말이죠. 꽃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이건 아무리 좋아해도 천리밖에 못 가. 우리 술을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친구란 말도 있죠. 백리밖에 못 가. 대단한 말인데 그것이. 인양만리. 그러니까 건배할 때 인양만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술의 향기는 백리 가고 꽃의 향기는 천리 가는데, 그래서 주향 백리 화향 천리인데 인간의 향기는 만리를 간답니다. 우리 모두 건배지하려 합니다. 인양 그럼 만리 착해갖고 좋잖아요. 인양 만리. 어떤 건배의 제의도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술 먹으면서 우리의 인간을 서로 교류를 하자 그런 뜻도 될 수 있잖아요. 인양 만리를 다른 말로 인내. 맞죠? 인내. 사람인자 냄새. 사람의 냄새. 자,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는 방법, 자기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사랑하는 방법이 제가 구속된 마음 자유를 상상하다 책에 있습니다. 책 좀 가지고 계시죠? 한번 읽어보게요. 정지 위원장님이 두 줄 한번 읽어보십시오.
따뜻한 물로 목욕하기, 경치 좋은 곳으로 드라이브 가기, 명상하기, 새 옷 사기, 침대에서 아침 먹기, 사우나하기, 마사지 받기, 자신을 위해 장미꽃 사기, 고품 목욕하기.
예, 그 다음에 김 선생님.
애완동물 가게에 가서 동물들과 놀기, 공원의 경치 좋은 산책로 걷기, 동물원 가기, 매니큐어나 페디큐어 하기, 멈춰서 작은 꽃들의 향기 맡기.
예, 정령 선생님.
일찍 일어나서 일출 바라보기, 일몰 보기, 좋은 책이나 조용한 음악과 함께 이완하기, 재미있는 비디오 빌려보기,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놓고 음악에 맞춰 혼자 춤추기.
일찍 잠자리에 들기, 집 밖에서 별 아래 잠들기, 직장에서 건강, 정신건강 하루 위에 월차 내기, 자신만을 위한 특별한 저녁, 저녁을 차리고 촛불을 켜고 식사하기, 산책하기, 좋아하는 친구들 부르기, 혼자서 좋은 레스토랑에 가기, 바다에 가기, 당신이 원한 만큼 오래 서점이나 레코드 가게 둘러보기.
음, 도다리에서 공시. 소자. 아니요, 나무.
자, 세 칸씩 읽어봅니다. 위원장님,
껴안고 싶을 정도로 푹신한 동물 인형을 사서 놀기, 자신에게 러브레터를 써서 붙이기, 특별한 사람에게 당신을 돌봐달라고 부탁하기, 먹여주고 안아주고 책 읽어주기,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비용의 특별한 선물을 자신에게 사주기.
김 선생님,
좋은 영화나 쇼를 보러 가기, 공원에 가서 오리에게 먹이를 주고 그네를 타기, 박물관이나 다른 흥미로운 곳에 가기, 좋아하는 퍼즐이나 퍼즐책에 몰두하기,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 그것을 이루는 데에 많은 시간 주기, 아이스크림 하러 가기.
정랑 선생님,
뜨거운 사우나 또는 거품 목욕하러 가기, 확언 테이프를 녹음하기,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책 읽기, 목표와 관련된 이상적인 시나리오를 써서 심상화하기, 오래 사귄 친구에게 편지 쓰기.
특별한 것을 굽거나 요리하기, 명상 테이프 사기, 긍정적이고 동기부여적인 테이프 듣기, 성공 경험들을 특별한 일지에 기록하기, 몸 전체에 향기 좋은 로션 바르기, 운동하기, 앉아서 제일 좋아하는 솜인형 안기. 이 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좋아하는 걸 몇 개 체크를 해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시간을 보내주시라고. 우리 이제 살면서 직장, 어떤 놀이한 것을 전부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세상을 살았는가는 모르겠어요. 직장 상관을 위해서 또 아부하기 위해서, 그건 아니죠. 자기를 위해서 먼저 해주고 자기가 따뜻하고 큰, 큰 사람이 되어야 그때부터 떳떳하게 상관이나 떳떳하게 누구에게 자기를 자랑할 수 있잖아요. 나를 사랑할지 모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이것을 일부러 올려줬기 때문에요. 동그라미 쳐가지고 하시라고.
일주일에보다 이 주에 하나, 하나씩 하라고. 나를 위해서. 뭐 영화관에 간다거나, 뭐 애인하고 간다거나, 뭐 부인하고 간다거나, 이렇게. 아이스 서핑도 있잖아요. 서핑 해도 돼요. 그냥 눈으로 가는 아이스 서핑을 위해, 자기를 위해서 해보라 이 말이에요. 자, 꼭 해보세요. 아시겠어요?
네.
네.
자, 자, 이야기.